자, 들어가자. 이번에 또 제이스가 버프 먹으면서 이게 화제가 됐거든요. 제이스 티어가 확 떡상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제이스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 얘들아? 아니지? <laughs> 얘, 얘들아, 그 제이스 밴 아니지? 아니, 유! 아, 밴은 뭐 탱커류 짜증나는 거 밴하죠. 마오카이 같은 거 밴해버리고. <laughs> 얘들아! 얘들아! <laughs> 제이스! 아니지? 나 제이스 하고 싶어! 어, 됐다! <laughs> 나 너무 무서웠다, 얘들아. 자, 감전 들게요. 감전 들고 치고 빠지기 하겠습니다. 오지마! 오지마! 어? <laughs> 와드 맛있다. 아이, 내 아들! 뭔 따봉이야, 넌! 들어가서 감전! 나이스! 이거거든. 상자 골드까지 먹어. 야무지게 먹었다. 이거 먹어. 이제 오백칠십오 원 벌었습니다. 여둔까지 사버려. 스타트가 아주 좋아. 내 상대 누구냐? 요리기군. 가샤! 한 대요. 두 대요. 아, 까비. 세 대요. 네 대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이스가 또 우르프에서 상당히 세거든요. 기분이 나빠, 멀리서 때리면. 이 압도적인 사거리 차이. 너 안 빠지면 죽는다. 아, 이 탈진 뭐야? 끝까지 쫓아가. 컷! <laughs> 이게 감전 제이스다. 봄날던거 하나 사주고. 야, 새로운 친구 왔네, 샤코. 혼내줘야겠지? 흑! 야, 죽! 어? 샤코 어디 갔어? 야! 안 돼! 어, 아파. 한 대! 앞에 보면서 맞아야 돼요, 샤코는. 마방 좀 가야겠다. 오케이. 맞아라. 이놈! 우와, 탈진. 컷! 하하! 야, 이 탈진 너무, 너무 빡세다. 이게 들어갈 때마다 탈진을 거니까 딜이 잘 안 들어가네요. 가자. 어? 잘 본 것 같은데, 우야!
미니언 다이브 못하게. 오원! 절대 피해. 피해. 샤코가 너무 무섭다. 아이고. <laughs> 샤코! 니놈! 여기있다 여기있다. 위에가 진짜! 야! 어디로 갔어? 여기 왼쪽 오른쪽 왼쪽? 오! 코르키 니가 죽어! 어, 으아 탈진이야! 십 원? 안 부서졌다. 십 원? 예? 어, 은신했다. 저놈 잡아라! 여기! 컷! 샤코 심리 다 알지! 내 샤코를 몇천 판 했는데. 골드! 이야, 달달합니다. 이거 헤르메스 신으로 바꿔. <laughs> 샤코 상대하기 최적의 템. 코르키 어디 갔냐? 야, 누구 허락받고 유충 먹어? 막타! 야미. 아니, 코르키 어딜 자꾸 기웃거려? 컷! 쉬워요, 쉬워요. 컷! 야, 샤코 온다, 샤코 온다, 샤코 온다. 나이스! 바로 무라마나까지 나와주는 거. 이제 데미지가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Bottom 한번 놀러가자. 어이, 내 데미지가 생각보다 안 센 것 같기도 하고. 센가? 여기 있냐? 죽어 임마! 아, 왜 졸라 잘 피해. 야, 저건 잡아야 돼. 야! 컷! 에라 모르겠다. 안 돼! <laughs> 죽여줘! 나이스! 어, 속 시원해. 옙! 호잇! 어, 뭐야, 분신이다. 이야! 포탑으로 넘기기! 죽어! 가! 맞아라! 흑! 나랑 poking 싸움이 될 것 같냐, 애니비아! 야! <laughs> 야, 자꾸 분신이 나와. 저리 가! 아야. 여기냐? <laughs> 또 온다. 어, 뭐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뒤져! 너무 좋아. 속 시원해. 야.
컷! 다 보고 있었답니다. 가! 야, 뒤가 본체다. 렌즈로 보인다. 컷! 어. 야, 비벼진다, 비벼진다. 컷! <laughs> 이 지지미로 다 보인다 이 말이야. 우리 팀 죽이지 마. 까비. 앞발키를 써? 이놈! 어이! <laughs> 분신이다. 당장 컷하고, 어? 어이, 오리아나!
Run.
음, 에. 오지마. 가짜다. 죽어!
어?
아니, 어, 어. 분신이 세 개야? <laughs> 방금 뭐였지? 분신 분명 뒤에 있었는데. 어이, 코르키! 죽어라! 나이스! 우리 팀이 온다고?
Nuclear launch detected.
좋아, 가자! 좋죠? 어, 야, 이거 넘어와줬어. 컷! <laughs> 쉽구만. 나도 도망갈래. 으악, 폭격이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이 써? 와! <laughs> 애들 많이 세네. 욕 먹었다. 야, 나도 끝내러 갈래. 뭔데 끝내고 있냐, 애들? 어, 어. 도망가! 어, 이겼다. 휴! 아, 이게 제이스가 버프가 진짜 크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우르프에서도 확실히 상당히 좋네요. 아, 이거 누구 주지? 초반 라인전을 같이 한 케이틀린 주겠습니다. 이게 제이스는 좀 암살자 느낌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들어갔을 때가 진짜 세거든요. 솔직히 탈진만 아니었으면 코르키 한 백 번 죽였어. <laughs> 네, 이렇게 제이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리가또!